하다 진짜 더 좀 쳐야 돼.
어. 뭉아, 던져줄까? 이거 던져줄까? 던져줄까? 던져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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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던져줄게, 이거. 이거 던져준다, 이거. 이거 던져줄게. 기다려. 어, 어, 어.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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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 일어나, 던져. 말이 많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어, 안 아파? 뭉아, 던져줄까? 아니야. <laughs> 혼자 놀 거야? 뭉아, 던져줄까? 던져줄까? 어, 던져줘. 아이고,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던져줄게. 아, 아, 이게 뭔 소리야? 너 왜 이렇게 성격 급해? 너가 한국 강아지야? 뭉아, 던져줄까? 아, 아이고, 아이고, 던져줄까? 고양이 던져줄까?
아, 소리 나는 거.
아!
어, 흔들면 소리 난다.
어래, 고양이 어딨어? 뭉아, 고양이 줘. 던져줄게. <laughs> 손잡고. 아야! 던져줄게, 던져줄게, 던져줄게. 던져줄게. <laughs> 던, 던져줄게, 던져줄게, 던져줄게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. 어. <laughs> 아, 말 많아. 아, 기다려. 하나, 둘, 셋! 아이고.
아이고, 던져줘. 던져줘. 하나, 둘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잠깐만. 하나, 둘, 셋! 어래? 고양이 어딨어? 뭉아, 고양이 어딨어?
청소기 옆에.
옳지. 아이고? 뭉아, 고양이 어딨어? 고양이 어딨어? 뭉아, 고양이 어딨어? 고양이.
뭐야, 똥말이야?
<laughs> 뭉아, 고양이 저기 있잖아. 저거 고양이잖아. 어, 옳지, 옳지. 고양이, 그래?
아, 뭉이, 뭉이 목 말라?
하기 싫어? 물 마실 거야? 그럼 집에 가. <laughs> 집에 가. 아, 많이 목말랐구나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